안녕하세요. Unique 매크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씨에서 모바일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필요한 지니모션의 설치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제 카페를 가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니모션 설치 가이드 게시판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지니모션 설치 파일이라는 글이 있고요. 여기를 눌러주시면 네, 여기 지니모션을 다운받을 수 있는 그 링크를 제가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이걸 눌러주셔서 네, 이렇게 화면이 뜨시면 컴퓨터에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이 화면이 안 뜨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일단 구글로 오셔가지고 여기서 크롬, 크롬을 입력해서 크롬을 다운받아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크롬을 다운로드 받아서 크롬 브라우저에서 제 카페를 접속하신 다음에 다시 눌러주시면 아마 보이실 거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지니모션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이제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계속 넥스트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여기 버추얼박스가 나왔을 때도 넥스트 눌러주세요. 네, 정상적으로 설치가 완료가 이렇게 설치가 완료됐으면 윈도우 엑스피나 윈도우 칠십팔 설치할 때 필요한 이미지 파일처럼 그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이미지 파일이 필요한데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이미지 파일은 저도 현재는 인터넷에서 구해서 쓰고 있습니다. 어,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구해서 쓰셔야 하는데요. 이런 인드, 안드로이드 이미지 파일을 구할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구글로 이동해 주시고요. 여기서 테일스타 이 사이트로 이동해 주시고, 네, 이제 여기서 회원 가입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활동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뭐 게시글이나 댓글 같은 걸 다시면, 다시다 보면 이제 레벨 이가 되는 시점에 그 안드로이드 이미지 파일 같은 거를 각 게임마다 좀 틀리긴 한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뭐 받으시, 따로 받, 받으실 수 있으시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좋은 점이 어, 각 모바일 게임 피씨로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커뮤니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많은 정보도 얻-, 얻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지니모션 문제점이나 그런 부분들을 이 통합 검색 게시판을 통해서 해결하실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사이트는 제가 주로 많이 들어오는 사이트고요. 이 사이트에서 많은 정보를 얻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뭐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정보도 얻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꼭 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항상 신규 버전 같은 그런 것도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여기서 받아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레벨 이까지 올리는 데는 꽤 많은 좀 시간이 걸리고요. 뭐, 뭐 열심히 하시면 뭐 삼 일, 사 일 이렇게도 하실 수 있겠지만 그냥 좀 천천히 하신다 싶으면 뭐 일주일 정도까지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레벨, 어떻게든 레벨 이를 만드셔가지고 그 이미지 파일을 구하시면 이제 거-, 그 파일을 가지고 여기서 가상 시스템 가져오기를 통해서 여기서 그 가상 운영체제를 등록하게 되고요. 여기에 등록, 등록해야만 이제 지니모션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텔스타에서 구한 그 티천이라는 이미지 파일을 제 C 드라이브에 넣어놨거든요. 네, 그 C 드라이브를 열고, 네, 여기 티천이라는 파일을 여기 구해놨고요. 이 파일을 가지고 이 버추얼박스에 등록을 하시는 건데요. 네, 이렇게 다음, 그리고 이 부분 모든 네트워크 카드의 맥주소 초기화, 이 부분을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가져오기, 그 다음에 동의합니다. 네, 이렇게 티천까지 등록이 됐으면 이제 티천에 대한 설정을 약간 더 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설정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여기 시스템, 여기서 프로세스, 프로세서에서 씨피유를 두 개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여기서 백이십팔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그리고 삼 차원 가속 사용하기, 예, 이것도 체크해 주십니다. 그리고 네, 네트워크로 오셔가지고 어댑터 일은 바꿀 게 없고요. 어댑터 이, 이 부분이 그 실행했을 때 뭐 통신 와이파이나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안에서 와이파이나 뭐 그런 부분이 잡힐 수 있게 하는 부분인데요. 유선으로 인터넷을 쓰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 브릿지 어댑터라고 설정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무선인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엔에이티 이걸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프로세서에서는 두 개, 디스플레이 일, 이, 백이십팔, 삼 차원 가속 사용하기, 그 다음에 네트워크에서는 어댑터 이, 그 유선 무선에 따라서 유선은 브릿지 어댑터, 무선은 넷, 엔에이티. 네, 이걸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설정하는 부분은 좀 더 게임을 원활하게 돌리기 위한 설정이었고요. 뭐 프로세서 같은 것도 그렇고 디스플레이 플레이 같은 것도 그렇고 좀 더 그 모바일 게임이 좀 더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부분 설정이었습니다. 네, 그렇게 확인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일단 지니모션을 꺼주시고, 네, 이제 버추얼박스도 꺼주셔도 됩니다. 네, 꺼주시고 여기서 지니모션을 다시 한번 실행해 보시면, 네, 이렇게 아까 좀 전에 버추얼박스에서 등록한 티 천이라는 이미지 파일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는 상황에서 또 설정해 주실 게 또 하나 있는데요. 네, 여기 스페어 버튼을 눌러시, 눌러보시면 이렇게 그 설정창이 또 뜨고요. 여기서 이 부분은 이제 자원 할당이니까 뭐 건드실 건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매크로 만들 때 작업했던 화면 크기를 꼭 동일하게 설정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영웅 무료, 무료 버전 같은 경우에는 팔백에 사백팔십, 이백사십 디피아이, 네, 이렇게 설정해서 만들었었고요. 어, 영웅 유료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일이팔공에 칠육팔 이렇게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업한 화면이랑 동일하게 맞춰 주셔야 매크로가 뭐 제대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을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 보, 보면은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 이런 설정도 제대로 안 하시고 저한테 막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동영상에도 그 중요하게 설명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말고 이 부분을 꼭 설정해 가지고 매크로 동작에 오류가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원격을 하다 보니까 뭐 이런 것들 체크하셨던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하나를 체크함으로써 또 제 상황이랑 또 틀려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제가 그 동영상에서 설명드린 부분 그대로 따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레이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시 레이븐 버전 같은 경우에도 팔백에 사팔공, 사백팔십으로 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꼭 화면 크기, 제가 제시하는 화면 크기를 꼭 맞춰주세요. 네, 그리고 오케이 버튼. 네, 이제 화면 크기까지 설정이 완료됐으면 스타트를 눌러서 실행을 시켜줍니다. 네, 좀 전에 그 화면 크기 설정한 대로 팔백에 사백팔십, 이백사십 디피아이 이렇게 창 이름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어, 각 버전에 따라서 그 매크로에 따라서 그 이 화면 크기를 꼭 맞춰 주셔야 돼요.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부분은 꼭 맞춰 주셔야 그 매크로 동작하는데 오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확인해 주세요. 네. 그리고 이 부-, 이거는 이제 그냥 continue 눌러 주시면 되고요. 네, 그럼 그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잠금을 해제해 주시고, 그 다음에 티천 처음에 깔았을 때, 음, 설정해 주셔야 될 게 있는데요. 여기 폴더를 눌러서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시스템 폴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build property라는 파일을 열어줍니다. 네, 에디터 선택하시고 오픈, 그 다음에 여기 엠 사사공 에스에서 이거를 이삼백으로 바꿔줍니다. 이삼백. 그 다음에 이 엑스 팔십육 이 부분을 주석 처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샵 해서 파란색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거를 샵을 없애주셔가지고 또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바꿔주십니다. 그럼 이렇게 세 가지만 설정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꼭 이 버튼 저장을 하셔야 돼요. 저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니모션을 다시 한번 닫아, 닫아줍니다. 닫아주는 이유는, 어, 그 설정 바꾼 거를 적용시키려면 재실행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만 그렇게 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실화, 실행해 주시고요. 네, continue 나오면 다시 그냥 눌러 주시고요. 네, 잠금 해제해 주시고, 이제 이 버튼이 이제 아이콘 있는 부분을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넘겨 보시면, 마우스로 드래그 하면서 넘기시면 이렇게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설명드릴 게 있는데, 그 지니모션에서 한글 입력하기가 굉장히 불편하고, 어, 기본적으로 입력을 할 수가 없어요, 한글을. 그래가지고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도 그 게임 찾을 때 좀 어렵거든요. 네, 근데 이 부분이 이제 뜨면 차, 이게 최초에만 한번 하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에서 뭐 기존 구글 계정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 새 계정을 그냥 직접 만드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새 계정 만들 때 그냥 아무렇게나 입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네. 그냥 메일도 아무렇게, 비밀번호도 그냥 아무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만들 때마다 똑같이 만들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나중에, 나중에로 바꿔주시고, 여기는 그냥 넘겨주시고, 넘겨주시고, 네, 동의함. 그리고 만약 이렇게 진행하시는데, 어, 뭐 계속 연결 중이라, 중이라고만 뜨고 연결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와이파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 와이파이가 켜져 있어야지 지금 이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에서 인터넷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그 전 설명에서 그 버추얼박스 설정에서 그 어댑터 투, 그 엔에이티랑 브릿지 어댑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그래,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 와이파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서 인터넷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부분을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 이렇게 지금 계정도 만들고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나중에 설정, 동의. 네, 이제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제 어, 스마트폰이랑 똑같이 게임을 설치할 수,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게임 들어가서 뭐 저 같은 경우 찾을 때는 그냥 최, 최고 매출. 그래서 보시면 레이븐도 있고 영웅도 있고, 네, 여기서 이제 게임을 찾아서 설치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영웅 이렇게 설치. 그리고 영웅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열기를 하시면 안 돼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런 문구가 뜨면서 그 접속을 할 수가 없는데요. 이 부분은 그 영웅 만든 회사에서 피씨로 할 때 좀 못하게 하려고 약간 그 장치를 걸어 놓은 게 있는데요. 그 부분 때문에 그런 거고, 그래서 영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절대 접속을 못해요. 이렇게 접속을 못하게 되어 있고, 영웅을 접속하시려면 그 카페에 있는 이 영웅 매크로 자료 이 게시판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여기 영웅 패치, 네, 이 영웅 패치를 받으셔가지고 네, 이렇게 영웅 패치라는 파일을 제가 올려두었거든요. 이 영웅 패치를 실행하셔서 갱신, 패치 누르시면 이제 영웅을 패치하고 접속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했는데 이 영웅 패치가 실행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엠에프씨 디엘엘 설치라는 그 파일을 없다고 나왔을 때는 다시 카페로 오셔가지고 영웅 매크로 자료, 그 다음에 무료 버전, 무료 버전을 받아주시고요. 여기서 보시면 엠에프씨 디엘엘 설치라는 파일을 설치해 주시면 그 엠에프씨 디엘엘이 없다고 나오는 오류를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디엘엘이 설치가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설치해 주셔야 이 프로그램이 이렇게 실행될 수도 있어요. 네, 그 부분은 여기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실행이 됐을 때 갱신을 한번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이 패치를 눌러 주시면 네, 이런 화면이 뜨면서 영웅이 실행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영웅 패치도 한 번에 성공할 때가 있고 뭐 여러 번 시도해야 될 때도 있거든요. 만약에 한 번에 접속이 안 되신다고 하시면 여러 번 시도하시면 무조건 접속이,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뭐 업데이트나 뭐 플레이 서비스 그런 걸 깔려고, 깔라고 나오면 이 상태에서 그냥 굳이 안 해주셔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빈, 빈 곳을 클릭해 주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영웅 접속하기 전에 이제 또 그 전에 또 설명을 하나 드리자면, 여기까지 접속되면은 이제 매크로 실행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어, 여기까지 접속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패치해도 계속 접속이 안 되고 뭐 계속 튕겼다는 메시지가 뜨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럴 때는 이제 제가, 제가 또, 음, 또 확인하셔야 될 게, 여기 영웅 매크로 자료에서 가상화 확인 프로그램 이걸 다운 받아 주시고요. 그러니까 이, 이 설명은 지금 영웅 접속이 안 되시는 분들, 여기 이 부분까지 접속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한 설명이고요. 네, 그래서 가상화 확인이라는 걸 또 카페에서 다운 받아 주시고요. 네, 이렇게 계속 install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실행을 해주시면은 그 해당 컴퓨터에 대한 사양 같은 것들 나오고, 그 다음에 무슨 설정 같은 것들 볼 수 있는데, 특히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안드로이드는 그 씨피유, 씨피유의 가상화 기술을 사용해서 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어떤 부분이냐면 씨피유의 이 부분 virtualization 그 지원해야 되고 활성화 시켜 놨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이 부분이 supported가 아니고 만약에 다른 거라면은 그거는 지니모션을 사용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네, 그거는 지니모션을 사용할 수 없는 피씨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 부분은 supported인데 이 부분이 이제 enable이 아니고 뭐 disa, disable 이렇게 돼 있으면 그거를 CMOS 설정에서 또 설정을 해 주셔야 되고, 그 부분도 제가 어, 각 피씨마다 틀린데 일단 제 피씨 기준으로 그 CMOS setup, setup 부분을 제가 동영상을 또 만들어 놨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씨피유 가상화 설정 방법, 어, 지니모션 설, 설치 가이드 게시판이고 씨피유 가상화 설정 방법. 그 씨모스는 컴퓨터 재부팅 한 다음에 컴퓨터가 제일 처음 켜지기 시작하기 전에 들어가셔가지고 설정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라 이 부분은 제가 원격으로도 도움을 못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동영상을 확인하신 다음에 그 설정을 꼭 하시면 이제 이 부분이 enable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활성화 시켜 놓고 해야지만 이렇게 정상적으로 지니모션에 어, 게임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게임이든 다, 어, 이 안드로이드에서 게임을 돌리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supported여야 하고 enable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설명을 더 드리자면 이 CMOS 들어가는 부분이 다 피씨마다 다 틀리거든요. 뭐냐면 제조 회사가 다 틀리기 때문에 그 단축키가 다 틀려요. 그래가지고 뭐 보통 에프 일에서 에프 십이까지 다 찾으셔야 하고요. 뭐 delete가 기본이 거의 대부분 delete 키인데 그 부분이 아닌 피씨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만약에 에프 일이나 에프 이 delete 키를 계속 연타해서 누르는데 재부팅 한 다음에 에프 일이나 에프 이를 계속 누르는데 안 들어가지, 안 들어가지신다 그러면은 단축키를 찾으셔야 돼요. 뭐 이런 에프 십이까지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insert, delete, home, end 이렇게 찾아보시면 아마 들어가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어 약간 도스 화면 같은 화면이 보일 텐데 그 안에서 그 다음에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그 가상화 설정을 찾으셔가지고 꼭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안, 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한 설명이었고요.